검단의 중심에서 빛나는 넥스트콤플렉스. 두 개의 메인도로가 교차하는 사거리. 고객 유입에 최적화된 스트리트형 상업시설로 넥스티엘은 비교할 수 없는 입지를 갖췄습니다. 넥스티엘의 가치는 더 특별해집니다. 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 인천공항 고속도로가 연결되는 황금라인, 우수한 교통 접근성, 인천 지하철 1호선이 지나는 검단 101역과 직접 연결되는 넥스티엘은 역세권의 탄탄한 수요를 확보했습니다. 수요 집중 상권에 위치한 넥스티엘은 인접한 세대수만 약 4만여 세대, 수많은 유동인구와 밀집된 주변 중심 상업지구로 누구나 즐겨 찾는 검단 인프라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넥스티엘은 법저타운이 들어서는 2026년 주변 약 17만 명의 배후 수요를 흡수하는 메가 상권이 될 것입니다. 검단의 culture core, 7가지의 앵커시설로 집객력을 높였습니다. 다채로운 매력이 펼쳐지는 멀티플렉스, 하이 커뮤니티의 중심, 문화센터, 가족 단위 방문객을 끌어들일 키즈 테마파크, 지속 방문을 이끌 스포츠 테마파크, 비즈니스의 메카, 컨벤션 센터, 삶의 질을 높일 헬스케어와 북앤아트 테라피, 서점의 7가지 multi-tenant로 집객력, 희소성이 극대화된 지역에 꼭 필요한 앵커 시설들로 시선을 이끕니다.